아, 옷 잡을 것 같은데? 아마 런커 잡으면은 제가 아이돌 최초 런커.
나이스!
오, 왔어.
걸었어.
아!
살아있네! 와, 오리야!
아!
와!
우리야!
오리야!
<laughs>
오!
이야! 오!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이렇게. 아.
파고든다 하면은 무릎 꿇고. 그렇지. 왔다 하면은
오. <laughs>
이게 제대로 된 겁니다, 이게.
한번 재보겠습니다. 아, 여기, 여기, 아니, 잠시만요. <laughs> 왜, 왜 가야 되는데?
사실은 사십오 정도 나오네. 사십오 정도.
와, 이거보다 오 센티미터가 더 커야 되네요.
자, 그래도 한 마리 했어요.
아.
아싸.
오리야!
오리야.
<laughs>
<laughs> 자, 가시죠.
아.
예, 좋았어. 아주 성공적으로. 저는 솔직히 큰 기대를 안 했거든요, topwater 낚시에.
배우고 있는 도중에 딱 물어주니까 또 손맛도 보고 buzzbait로 좋습니다.
여기는 이제 그 보팅으로 낚시를 할 수 있는 최상류 위수구역입니다. 방장섬인데요. 지금 저기 노란 간판 앞쪽에는 원래 이게 섬이 있었어, 섬. 예, 섬이 있는데 물이 많이 차버리니까 섬이 지금 물속에 지금 잠겨 있어요.
어,
또 한강에서 또 이렇게 봄 낚시 좀 많이 하셨으니까 그 실력을 또 한번.
어, 그렇죠. 프리 리그로 하나요? 지금 제가 쓰고, 사용하려는 채비는 free rig로 지금 바늘이 몇 호죠?
바늘이 일 호
바늘 뭐 일 호 훅과 뽕돌은
텅스텐 sinker.
텅스텐 sinker. <laughs> 아, 어색해.
프리 리그의 특징이 이제 뽕돌이 먼저 내려가고 웜이 뒤따라오는 방식인데, 가재 웜을 쓰면은 이 저항이 생기기 때문에 sinker가 내려가고 웜이 조금 더 천천히 떨어집니다. 그런 원리를 위해서
근데 진짜 신기하죠. 이렇게 가짜 미끼로 물고기가 속아서 먹는다는 게. <laughs> 한번 던져볼까요?
네, 던져보시죠.
안동호 최상류 수몰섬 주변에 과연 그들의 목표가 자리하고 있을까?
어, 지금 어탄기를 보니까 배 밑에 수심이 한 오, 육 미터 왔다 갔다 합니다. 실질적으로 저희가 pinpoint로 공략하는 곳은 한 사 미터에서 삼 미터 정도에 있는 그 drop-off 일 차 브레이크 라인을 지금 free rig, 육성재 씨는 free rig 쓰고 저는 드랍 샷으로 한번, 어, 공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하시면 돼요. 예.
그렇습니다.
<laughs>
<laughs> 저는 free rig입니다.
그러면은 요, 이 다음 포인트 가시면은 네, 직접 한번 예.
<laughs> 예, 여러분들은 지금 <laughs> 스포츠 피싱 디코드를 시청하고 계십니다.
디코더를 시청 중이십니다. <laughs>
웃고 즐기는 분위기 속에 낚시를 계속해보는데,
점점 집중하게 되네요.
예.
<laughs>
확실히 많이 써본 게 돌을 딱딱 타고 넘길 줄 아네, 확실히.
Free rig를 하면서 계속 이제 바닥에 일단 이렇게 로드가 직각으로 쓸 때 있잖아요.
예.
이럴 때 입질이 딱 들어올 때
입질이 탕 들어온다.
내리면서 바로 slackline 감고 팽팽한 상태로 만들어서 여기서 바로 이렇게 팡 쳐요.
감으면서
그럼 그 사이에 도망가진 않아요? 그러니까 그게 조금 빨라요. 여기서 제가 이걸로 이렇게 하다가 여기서 입질이 왔다. 그럼 감아가지고 바로 이렇게 딱. 아.
왔다. 오키트.
어우, 왜 이렇게 잘 끌려오지?
앞으로 달리고 있어. 배 쪽으로 달리고 있어.
어,
스피닝 때는 절대 고기를 이기려고 하면 안 돼요.
아,
드래그 플레이로.
어, 막 치고 나간다. 아, 굉장히 여유로우시네요. <laughs>
네. 자, 네트.
와, 깨끗다.
오케이.
어, 야!
하이. 아사. 입술 거의 바깥에 살짝 걸렸죠.
그네요.
햇빛이 지금 강해지기 시작하니까 이게 예민해진 게 정확히 이렇게 표시가 돼요.
어,
<laughs> 자, 이렇게 이제 해가 뜨기 시작하고, 어, 본류권으로 이제 웜 낚시를 나와봤는데요. 웜 낚시에 나온 이제 첫 배스입니다. 자, 드랍 샷으로 어, 이런 마사 어, 능선에서 낚았어요. 이야, 역시 난동 배스 드랙 차는 게 아주 당찬 개념이었습니다. 이제 이 다음 차례는 이제 육, 육성재 씨가 한번, 예, 낚아내는 걸로 스토리 한번 짜보시죠.
맞습니다. 제가 알겠습니다.
<laughs> 자, <laughs> 자, 이렇게 안동호, 음, 웜 낚시로 낚은, 자, 안동호 배스입니다.
<laughs> 그렇게 안 돼도 그렇게 편집 부탁드립니다. <laughs>
자, 오리야!
오래!
<laughs>
또 하나의 안동호 배스를 확인한다.
방금, 와, 입술에 이렇게 살짝 걸리면 깜짝 놀랐네.
아, 진짜 올자 잡아야 되는데? 큰일 났네. 웜을 한번 바꿔볼까요?
웜을, 그러면, 웜을 조금 더 자, 작은 걸로 바꿔보죠.
오늘은 가재, 가재를 먹고 싶지 않나 봐요. 복날이라 그런가?
이 웜 좋아하는 거 맞아요?
아, 예.
네. 국민웜이죠, 이미는.
Doubling. 이런 걸 보고 먹지? <laughs> 처음 프리 리그를 배웠을 때 썼던 웜인 것 같아요. Doubling 거. 이걸 바꿨는데 잡으면 인정하시는 건가요?
인정하는 거죠.
<laughs>
음. 프리리그의, 어, 일 세대. 아이돌 일 세대. 네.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은 뭐, 뭔가 왔어요?
왔었는데 <laughs> 얘기 듣다 놓친 거. 어, 뭐야, 왔네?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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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laughs> 어!
왔다, 왔다. 나이스.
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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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사사. 그렇지, 아사. Big bass, big bass. Drop보.
어, 어쩐데?
<laughs> 나이스.
<laughs>
나이스.
아,
어, 아, 그래도 자신 있는 웜을 쓰니까 확실히 바로 입질이 오네. 네? 손맛은 어땠습니까?
손맛은 거의 뭐 오자랑 비슷하게. <laughs> 저 액션 좀 괜찮지 않았나요, 요번에?
아, 방금 조금, 예.
액, 아,
예, 아, 근데 너무 좀 크기에 비해서 좀 강한 액션이 들어가지 않았나. <laughs> 예, 조금 심했어요, 방금.
예, 예.
예.
안동호에서 낚은 빅배스입니다. 오리야! <laughs> 아, 귀엽네.
자, 우리 이제 지금 점심시간이 얼마 안 남았어요.
예.
찜닭을 감독님이 무조건 사게 만들어야 됩니다.
아, 그러네요.
네.
아니, 가불로 안 되나요? 먼저 찜닭을 먹고 이제 오자를 잡으면.
가볼. 감독님, 오케이?
<laughs>
<laughs> 자, 런커.
오자를 못 잡으면 이제 계좌이체.
그렇지, 그렇지.
<laughs> 근데 지금 방금 제가 액션을 거의 안 주고 스테이만 하고 있었다가 제가 한강에서 많이 쓰는
네. 그렇죠. 한, 한강 액션. 네. 한강 액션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한강 액션. <laughs> 괜찮은 것 같아요. <laughs>
하지만 더 이상 한강 액션이 안 먹히는 상황.
한강에서도 잡히긴 잡힙니다. 무조건 잡히긴 잡히는데 어려울 뿐이지. 근데 저는 이제 한강에서 처음 연습하고 이제 많이 하다 보니까 헛된 시간이 아니었던 것 같아요. 아, 스케줄까지는 안 빼고요. <laughs> 스케줄이 없을 때는 밤에 출발해서 새벽까지 하고 오고 굉장히 <laughs> 신기해하죠. 이 친구가 갑자기 어느 날부터 물고기 사진을 올리기 시작하더니 낚시에 빠져가지고 피부색도 까매지고 팬분들도 저 덕분에 이제 낚시에 대해서 공부를 조금씩 <laughs> 하시더라고요. 어떤 어종이 있고 물고기 이름이며 생김새며 저 때문에 이제 아버지들만 보시던 이제 낚시티비를 또 보게 되고 저는 언제든지 열려 있습니다. 저는 정말 좋아요. 저를 좋아해 주시는 분들과 함께 제가 좋아하는 낚시를 할 수 있다는 거는 정말 행복할 것 같아요.
이제 제가 앞에서 한 마리 잡았으니까 가이드를 이제 다시 한번 해보세요.
제가 <laughs> 안동을 좀 느꼈다면 오전에는 안동이 이런 곳이다 좀 느꼈다면 이제 오후에 좀 더 집중적으로 좀 집중을 해서 런커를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리는 지금, 우리는 괜찮은데, 자, 여러분 지금, 어, 여러분 눈에 보이지 않는, 어, 백스테이지에는, 어, 많은 스태프분들께서 어, 죽기 일보 직전이십니다. 갑자기 다 카메라를 드셨네. <laughs>
한편
어.
왔어요?
네, 왔어요?
오우.
아유, 좀 작다. 아까 저기 성재 씨가 잡은 오자하고 사이즈가 비슷해요.
<laughs> 아, 진짜 크다.
네, 아우, 손맛이 어마어마했습니다. 이제 힘든 거예요, 지금 고기들도.
어,
네. 우리 열, 열사병 걸리듯이 뭔가 좀 힘든, 물속이 힘든 환경이라는 거. 평소 같지 않고, 채색이. 네. 이렇게 작은 배스가, 음, 또 한 마리 나왔습니다. 이제 열두 시인데요. 아, 너무 더워요. 음, 너무 더운 날씨인데 불구하고, 육성재 씨는 지금 너무 열심히 잘해주고 계십니다.
네, 초집중.
아, 초집중.
<laughs>
갑자기 뭐 월척특급 찍듯이 말 한마디 없이 잠시 이제 들어가서 쉬었다가, 네, 이제 또 오후 낚시를 하는 걸로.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예, 오후엔 꼭 오자를 잡길 기원하면서 마지막으로 한 번만 더, 마지막으로 한 번만 던져볼게요.
음.
그렇게 오전 낚시의 마지막 승부를 걸어보는데, 하지만 그때
왔어.
어, 또 잡으셨어요? 아, 내가 잡아야 되는데. <laughs>
아, 이거. 오.
오, 혹시 런커?
혹시 오자?
이거 진짜, 오, 진짜요?
오, 오자, 오자 되겠다, 오자 되겠다, 오자 되겠다. 예, 예. 밥 하나 살 수 있어, 우리.
우와.
우리 밥 하나 살 수 있어. 오.
이야, 이야, 이야.
와, 이거 뭐, 잘하면은 오자가 될 수도 있는 사이즈인데.
와, 이거, 이거 옷자만 제가 딱 가기 전에 한 번만 던져, 던져서, 던지자고 해가지고 잡은 거 아니에요?
<laughs> 맞아요.
<laughs>
성재 씨가 아니었으면은 잡지를 못했어요, 이제. 예.
와, 크다. 오.
사이즈 좋아요.
오, 간당간당 될 것 같은데?
예.
오, 이거 한 오십이 정도 되겠다.
와, 오십 넘었어요. 예, 예.
어!
넘었어.
어, 찜닭!
<laughs> 찜닭!
찜닭!
찜닭은 감독님이 사시는 걸로. 자, 찜닭. <laughs>
<laughs> 와, 여기 되게 커 보였는데 이게,
아, 예. 사십일 나오네, 사십일.
어,
오후에 아마 이런 거 많이 낚으실 수 있으실 거예요. 지금 너무 더워서 그러니까.
예.
자, 이베스를 마지막으로 이제 밥 먹으러 가시죠.
알겠습니다. 점심을 먹기 전에 잡은, 아, 저 덕분에 잡은 <laughs> 사자 배스입니다. 우리야!
이렇게 오전을 마친다.
자, 이제 밥 먹으러 갈까요?
아직 이제 절반 했으니까 절반이 남았어.
이제 시작이죠.
이제 시작이네.
<laughs>
오늘 누가 밥
예? <laughs>
진짜 못 낚으신 거죠?
아니, 그, 오전에 런커를 잡으라는 이제 미션은 없었으니까, 예, 오후도 포함이잖아요.
그래서 일단은 가불로 <laughs> 먼저 찜닭을 먹고 기분 좋게, 그리고 또 이제 와가지고 오자를 잡고 그러면 이제 딱 되는 거 아닌가요?
오후에 못 낚으면 제가 작살 들고 뛰어 들어가죠. <laughs>
자, 가실까요?
예.
가시죠.
아,
열정으로 내달렸던 오전 낚시, 이제 오후를 기약한다.
자, 이제 브레이크 타임이죠.
예.
예, 여기가 안동 구시장.
아, 찜닭골목.
예.
말로만 듣던 그,
예. 다른 시장통에도 보기 힘들게 찜닭집이 이렇게 쫙 일자로 있어요.
예.
찜닭집들이.
아,
자, 여기가 이제 오늘 우리가 갈 점심집입니다.
아, 프로님이 또 추천해주신 찜닭집이니까.
찜닭. 예. 아. 사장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자, 이제 뭐 안동에 처음 오보셨는데 찜닭집도 처음 오보셨죠?
이제 서울에서는 이제 체인점 같은 형식으로 이제,
음, 찜닭이라는 곳이 이게 안동에서 먼저 만들어졌나 봐요.
어, 그죠.
이게 간장에 졸여가지고 당면 넣어서 이렇게 약간
이제 오리지널 안동 찜닭을 먹, 먹을 수 있다니.
드디어 오리지널 안동 찜닭을 먹는 날이 왔는데 우리가 이게 공짜가 아니에요.
예. 일단 먹죠. 일단 먹죠.
일단 오늘 또 복날이니까 말복에 맞춰서 닭 한 마리 먹고 시작하자고요.
아, 예, 그죠, 그죠. 그럼요.
간장을 베이스로 맛깔나게 버무려진 찜닭. 안동까지 와서 안 먹으면 섭하다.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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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우와.
네. 이야.
우와.
이야. 찜닭, 찜닭.
냄새가.
냄새 장난 아니죠?
야, 진짜 군침 돈다. 이야, 이게 왜 이렇게 많이 나와요? <laughs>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먹고 보자고요, 일단.
예. 안동찜닭. 오리지널 안동찜닭입니다. 음. 와, 이거 진짜 생각날 것 같아, 서울 가면. 와, 이거 진짜 맛있다. 와, 이거를 형들하고 혼자 먹는다는 게 좀 미안할 정도예요.
음.
원래 맛있는 거 혼자 먹어야지. <laughs> 와, 진짜 맛있다.
<laughs>
부지런히 떠들고 열심히 낚시한 두 남자. 오전의 무더위와 피로를 안동 찜닭으로 날린다.
와, 이거 진짜 다르네요.
체인점하고 좀 틀리죠, 그래도.
예, 아니 이게 색이 연한데 맛이 더 깊어요.
오리지널이.
와, 진짜 이거.
일단은 오후에 런커는 일단 신경 쓰지 말고, 예.
아, 갑자기 낚시 얘기로. <laughs> 아, 예.
일단 많이 먹고, 많이 먹고 보자고.
일단 먹고, 예.
예. 많이 먹고 배불리.
좀 많이 먹고 힘이 있어야 런커를 잡으니까.
예. 그렇죠. 자, 찜닭, 안동 찜닭입니다.
예, 여기 찜닭 가서 찜닭 먹고, 예. 아,
감사합니다.
아, 예, 더운데 고생하세요. 네, 고생하세요.
그리고 오후 낚시를 위해 다시 찾은 안동호.
자, 이제 찜닭 먹었죠?
예, 아, 제가 안동 찜닭을 먹고 일어나니까 다음날 아침인 줄 알았어요.
예.
아, 너무 개운해가지고 바로 그냥 이 파워 훅셋 할 수 있을 거예요.
아하.
이렇게, 이렇게 내려서, 와, 이렇게 온몸을 <laughs> 아, 예.
파옥살 어떻게? 예, 예, 예. 살아있네! 살아있네! 자, 근데 우리가 중요한 거는 찜닭은 일단 먹었지만 그 값을까지 갚지를 못했어요.
예. 제가 그래서 목표를 더 크게 잡았습니다.
예. 예.
오늘 명제가 런커잖아요.
그렇죠. 오십 센티미터 up.
오자 이상.
예.
예. 근데 제가 오늘 육자를 한번 잡아보려고. 육자를 한번 잡아보려고요.
아, 또 육자는 뭐 프로들도 너무 보기 힘든 사이즈인데 육자.
예. 또 제가 육을 좋아하니까 육시잖아요.
그렇죠. 예, 육시죠.
이왕 할 거 그냥 남자답게 한번 육자를 한번 도전을.
예. 그러면 오후에는 성재 씨가 조금 하고 싶은 낚시를 한번 해보세요.
예.
이제 마스터 했잖아요. 안동호.
벌써 마스터했나요, 제가?
했어요. 제가 보기엔 했어. 이거 했어.
<laughs> 그런가요?
살아있잖아, 지금 흑세 씨.
아, 예, 예.
예.
알겠습니다.
출발해볼까요?
출발하겠습니다.
가시죠.
우야!
오래야!
또다시 시작된 안동호 배스 낚시. 더위가 한풀 꺾인 시간, 더 큰 기대 속에 오늘의 명제를 구한다.
예, 아까 오전에 왔는데 생각만큼 입질이 안 와서 다른 포인트로 옮겼었던 그런 장, 그때 그 장소인데 아까 아침에 물 만졌었던 거랑 수온도 좀 차진 것 같아요.
예. 손에 느껴질 정도로 차졌죠.
예.
이게 이제 바람이 불면서 표층 수온을 계속 식혀주는 거예요. 물이 뒤집어지면서.
아.
음. 자, 이제 육성재 씨가 암호 해독을 해주실 겁니다.
<laughs> 예, 채비는 아까 오전에 했던 프리 리그입니다.
자, 저도 이번에는 똑같이 육성재 씨랑 프리 리그. 저는 아, 아, 오전에 또 사용했었던 그 크로우 타입.
아, 저 캐스팅만에 육지에 올렸습니다.
육자를 좋아하니까, 네, 육자 좋아하니까 육지에 올리고, 또 육자 잡고 육개장도.
<laughs> 저, 예, 저 또 육지가 이제 그 문 육자거든요. 돼지 육자.
아, 디테일, 디테일.
그러던 그때.
왔어요. 왔어요. 아, 앞으로 온다.
오! 아, 이게 물고 앞으로 끌려오는구나.
오싸. 네, 앞으로 달려왔어. 우. 아, 사이즈 좋다.
아,
아싸.
아, 오. 약간 황금빛이 도는데요?
네.
헛것인가?
힘이, 힘이 엄청 좋죠?
예.
훅 세트 하는 거 봤죠?
예, 아, 멋있는데.
아, 훅 세트이 제대로 딱 들어갔지만, 뭐, 힘 나는 저 솔직히 못 잔 줄 알았어.
아.
아, 엄청 힘을 쓰네. 자, 오리야!
되게 이, 이게 반응이 없는 것 같아요.
응, 응, 응.
되게 입맛이 가재네. <laughs>
하지만 어떻게 된 건지.
아, 큰 게 한 마리 나올 것 같은데.
아, 느낌이 좋은데. 느낌만 좋네.
얘네들이 순간적으로 언제 먹고 갈지 몰라. 바람 불 때는. 가볼까요, 딴 데로?
그럴까요?
그럴까요?
<laughs>
<laughs>
배스의 반응이 보이지 않자 다른 포인트로 이동. 승부를 걸어보는데.
나이스, 나이스. 걸었어, 걸었어.
아, 아까 그게 바이트 한 거구나.
예.
그런데
나무.
아, <laughs> 아니, 아니, 근데 나무 갈래.
너무 크다, 이거.
액션을 해요. <laughs> 칠자.
칠자, 칠자.
와. 칠자. 예. <laughs> 아, 메다급, 메다급.
현재 연습한 거죠, 방금.
못 본 걸로 해주세요. <laughs>
허나 아쉬움도 잠시. 렁커 배스를 만나겠다는 간절함 물속까지 전달된 걸까?
매니저님 몇 시쯤 가야 돼요? 오! 나이스! 거기 맞다, 거기 맞다. 거기 맞다, 이거는.
아, 아우.
아, 이거 크다, 크다.
또 이만한 게 또, 와.
아우. <laughs>
<laughs>
오이, 오이. 자, 어떻게 한다? 자, 멘트를 시작.
예, 안동, 여기 포인트 이름이 뭐죠?
안동 잉어골 초입.
잉어골 초입.
예.
예, 안동호 잉어골 초입에서 드랍 샷으로, 아, 한 사 자 한 후반 정도 돼 보였는데요. 예, 잡았습니다. 으랴!
어리!
그리고 또 한 번.
아, 잘 오네요, 여기.
오, 꽤 재밌어요.
오!
오, 이게 안동 배스입니다. 으쌰. 아, 좋다.
이야. 어, 오자?
오자가 안 되겠어. <laughs> 이제 뭐 마지막 시간에 불태우려고 이런 직벽 쪽으로 옮겨봤는데 약간 이렇게 드롭을 떨어지는 그런 사면에서 또 여지없이 드랍 샷을 물고 나왔습니다. 이제 해가 거의 구름에 가리기 시작하니까 배스도 조금씩 더 많이 올라타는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드랍 샷. 자, 또 한 마리의 안동 배스입니다. 자, 저는 지금 육성재 씨와 함께 디코드를 하고 있습니다. 자, 오리야! 후.
반면 우리의 낚시돌은
이게 뭔가 점점, 뭐야, 배스, 배스들이 예민해지니까 저도 같이 예민해지는 것 같아요.
압박감 같은. 음.
<laughs>
어, 맞다. 어, 맞다. 나이스.
아, 아, 드디어 와주네.
나이스. 아, 어.
아유, 어, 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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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오, 오, 어이구, 나이스. 으쌰.
아,
으쌰. 오랜만에, 자, 기운을 받아서.
예, 예, 이렇게 오자 살짝 안 되는, 예, 배스가 콱 하서 물어줬습니다. 예. 예, 안동호 직벽 세 번째 배스입니다. 오래야!
어느새 적응이 된 모습인데,
확실하게 이제 캐치해봤네. 포인트 보는 게.
하지만 이젠 물러나야 하는 걸까? 하루 낚시를 끝내야 할 시간이 그들에게 찾아왔다.
성재씨, 이제 해가 넘어가는 타이밍인데, 저녁에 또 스케줄이 있다면서요.
예, 아, 아, 이게 나올랑 말랑하면서 안 나오네요.
<laughs> 낚시가 원래 욕심이 뭐 이대로라면 뭐 내일 아침까지 할 기세가 되겠죠.
아, 예. 예, 저는 여기 남아 있으려고요.
아, 그럼 저는 먼저
예, 프로님 먼저 수영해서. <laughs>
일단 다 내린 상태에서 항상 출발, 출발을, 그리고 이제 전진을 먼저 넣으세요.
음, 전진, 어.
저기 요 레버를 누르고 속도 알피엠은 무조건 발로만. 자, 양손은 잡으시고, 자, 우리가 가는 방향으로, 자, 두 손 꽉 잡고 풀악셀!
바로 볼까요? 풀악셀!
풀악셀!
<laughs>
풀악셀! 멋있는 악셀!
아,
예?
아, 이게 또 차랑은 다른 느낌이네요. 예, 약간 이 꿀렁꿀렁 되는 게,
자, 이제 배 한번 잘 돌려봐요.
천천히. 네. 앞에 잘 놓으면서.
덕분에 아쉬움도 시원하게 날린다.
자, 이제 적지. 적지.
아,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했습니다. 아.
아,
자, 오늘 이렇게 뭐 힘든 상황 속에서 안동호 낚시를 하루 했습니다.
예.
오늘 하루 낚시가 어땠습니까?
우선은 이제 명제를 완수하지 못한 거에 조금의 아쉬움이 남아있지만, 그래도 이제 저는 오늘 최재형 프로님을 뵙고 좀 배움의 시간을 갖고 싶어서 왔거든요.
네. 아.
진짜 엄청 많이 배워가는 것 같고, 또 이런 악조건 속에서 그래도 손맛도 보고 노피시가 아니라는 거에
네. 좀, 아, 그래요? 어. 네. 노표시가 아니라는 걸 일단 만족을 해야 돼요. 근데 오늘 우리가 명제를 해결을 못 했잖아요. <laughs> 잡으러 가라.
고기를 잡으러 <laughs>
선생님, 바로 봐주십시오.
아니, 그러면은 제가 나중에 기회가 된다면은 최재형 프로님과 함께 또다시 출조, 출조를 한번, 예.
네. 네. 한 번 더? 아, 정말?
아, 예.
약속해줘.
저는 너무 즐거운 시간이었기 때문에.
자, 인증, 인증했습니다, 여러분.
<laughs> 아, 예.
네. 오리 하면서 시원하게 마칠까요?
그렇습니다.
자, 자, 하나, 둘, 셋.
제일 크게 하겠습니다.
와!
고생하셨습니다. 네. 아, 감사합니다.
고생했어요. 회장님 결제하는 것 같네요. 야. <laughs>